안녕하세요, 켈리지키미입니다. 오늘은 괌에 버섯바위가 있죠? 버섯바위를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 길은 텅기슨 비치를 내려가는 길입니다. 텅기슨 비치에 주차를 하고 거기서부터 걸어가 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괌의 에이미와 지니 양이 함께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텅기슨 비치에 내려왔어요.
아니 얘는 다 온지 어떻게 하냐고. 나 진짜 신기해 죽겠네.
우리 얘기 듣고 알지.
신기하네.
자, 지니 양이 다 왔다고 내리고 싶어서 안달이 났네요. 예. 저 차가 몇 대 보입니다. 저희도 저쪽 어디 근방에 차를 세우고 다녀오도록 할게요.
여기다 세울까?
저 차 옆에다 세우면 될 것 같은데? 여기다 세워도 되고 뭐. 지금 여기 앞에 텅기슨 비치는 지금 공사하고 있어요. 공원화 사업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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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리가 났어요.
아니 다 온지 어떻게 알지? 진짜 신기해 죽겠네.
오케이. 자, 텅기슨 비치로 진입했어요. 사람도 없고 좋네요. 아우, 햇빛이 오늘 엄청 비쳐요. 날씨가 엄청 좋은데 렌즈에 담질 못하고 있습니다. 자, 캠핑 나오신 분들도 저 멀리 보이시고요. 요 앞에도 있네요, 캠핑.
커피해.
응? 자, 예전에 노숙자들이 상당히 많았었는데 오늘은 노숙자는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줄 짧게 잡아요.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저 바위 사이로 들어갔었는데 저 사람들 거기 가는 거네. 풍경 좋습니다. 저 위에 보이는 게 사랑의 절벽 뒤편이에요. 이렇게 캠핑 하시는 분들 나와 계시고, 이렇게 저희가 갈 길은 이렇습니다.
길이 하사나무로 돼 있어서 되게 걷기가 돌이 날카로워요. 이렇게 날카로워요. 넘어지거나 뭐 했을 때 상처가 나면은 빨리 아물질 않고 오래 갑니다. 그래서 아주 조심조심 움직이시고 가셔야 돼요. 지금 만조인가 봐요. 물들이 엄청 많이 들어와 있어요. 자, 보이세요? 저 멀리가 사랑의 절벽 뒤편이고요. 쭉 다시 가겠습니다. 어이구, 어두워요. 와본 것 같이 길을 하네. 자, 십자가가 보이죠? 네, 십자가가 길 표시를 해 놓는 거예요. 이쪽에 길이 있다, 일로 가면 된다 라는 표시로 보통 십자가들을 많이 찾아갑니다. 흰색으로 돼 있고요. 잘 보이겠죠? 흰색이니까. 정글 투어 하는 것 같아요.
승희야, 승희야, 승희야!
아, 우리 진이 양 참 엄청 잘 가요.
승희야! 언니 넘어진다. 넘어진다, 봐. 조심해. 넘어지면 누가 상황 해서.
자, 에이미 양이 넘어진다고 조심하라고 천천히 가라고 말을 해요. 좀 어둑어둑 할 때 보면 이제 여기 코코넛 crab, 작은 애기들이죠? 많이 나와 있어요. 이따가 또 보이면 제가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려, 승희, 같이 가.
어휴, 이거 엄청 큰 열매도 있고요. 자, 비치로 나왔어요.
안녕.
이거 파라다이스. 완전히 파라다이스예요. 그죠? 너무 좋네. 자, 보이세요? 저희가 가는 곳은 저기 멀리 보면 줌을 한번 당겨 볼게요. 자, 보면 외국인들이 건너가고 있고요. 저기 바위들 보이죠? 저기가 버섯바위입니다. 저희는 저기까지 걸어가는 거로 하겠습니다. 자, 또 걸어가 볼까요?
자, 지니 가자. 지니 가봅시다. 자, 앞장서. 길 안내. 괌 켈리네 길 안내 견입니다. 지니양.
아니, 얘네 길을 어떻게 잘하냐?
본능적으로 하는 것 같아요, 길을.
야, 앞에 사람들 냄새 따라간다.
본능적으로 사람들이 지나간 길들을 족족을 찾아서 가는 거고요. 아메리칸 핏불 테리어인데 굉장히 온순하고 착해요. 한국에서는 뭐 도견이라고 해서 입마개도 씌워야 되고 여러 가지를 해야 되죠. 내일은 지니가 오전 9시 반에 마이크로칩을 내장으로 심기로 했어요. 그래서 동물병원에 9시 반에 예약을 해놔서 내일은 또 동물병원에 가야 돼요. 물로 갈 거야?
아, 얘가 이리로 가네.
물이 깊은데?
아, 도망가. 산책을 잘해, 이제.
응?
산책 만렙이야.
안내견이야, 안내견. 오, 파도 소리가 무섭습니다. 물이 만조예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만조라서 많이 들어왔네요. 자, 길은 이렇게 자갈길입니다. 제 그림자에 가려서 잘 보이진 않지만 자갈길이에요. 앞으로 이제 괌여행이 시작돼서 <clears throat> 자유여행 오시는 분들은 개인적으로 이렇게 오셔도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주차장에 차를 세워놓는 게 위험할 수도 있어요. 도난을 당할 수도 있고 유리창이 파손될 수도 있고, 그런 것만 주의하신다면 괌 버섯바위 어렵지 않게 찾을 수 있고 파라다이스를 즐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시 정글 가.
아빠 기다리자니까 온다.
그래. 글로 내려가, 열로 가는 거 아닌가? 길 있나?
그냥 거기 아닌 것 같은데?
아니야, 일로 와, 일로 와. 아니야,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일로 와.
맞을 수도 있어.
일로 와. 아니, 저기, 여기 아니야. 일로 내려와, 그냥. 밑으로 내려가야 돼. 어이구! 일로 와, 거야, 그냥. 제주도 같아.
응? 응.
제주도 같지 않아? 용머리 해안.
맞아. 제주도의 용머리 해안 같다고 얘기를 하네요. 저 우리 에이미가. <clears throat> 제 생각에는 제주도가 아름답긴 더 아름다운 것 같고요. 웅장하잖아요. 굉장히 크고 웅장해서 아름다운 것 같고, 맑은 공기와 맑은 바다는 괌 바다가 더 맑은 것 같아요. 놀기도 좋고요. 그냥 전부 자갈밭이에요. 자갈밭. 몽돌 해수욕장 같아요. 스노클링 장비와 라이프 자켓 가져와서 여기서 놀다 가면 좋을 것 같아요. 물 깊이도 만만하고 좋아요. 파도 소리가 너무 듣기가 좋습니다. 동해안 바다에, 속초 앞바다에서 듣는 파도 소리? 소라 껍데기만 있으면 딱 좋은데, 모래바닥이라서 걷기가 쉽지가 않네요. 쉽지가 않아요. 시청자분들 <clears throat> 파도 소리 보이시죠? 물 맑은 거 보이세요? 아, 이걸 보여드릴 수가 없네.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서 살짝 말씀을 드리면, 현재 확진자는 하루에 100명 정도 검사를 한대요. 검사를 해서 한 평균 한 5명 정도 내외로 확진자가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어제 같은 경우는 1명 사망을 했고요. <clears throat> 사망자는 총 130명 정도 되고 있어요. 그리고 현재 코로나 백신도 맞고 있는데, 백신 1차 접종은 한 26,000명 정도가 1차 접종을 했고요. 그리고 2차 접종까지는 한 8,000명 정도가 2차 접종까지 한 것 같아요. 어제 신문에 보니까. 백신의 종류는 화이자와 모더나를 맞고 있어요. 선택은 우리가 못해요. 둘 중에 하나를 맞게끔 돼 있고요. 예약을 하셨을 때 시간당 50명까지 예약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약을 못하고 직접 가시는 분들은 만 45세 이상까지 예약을 하고 갈 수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뭐 간간히 들리는 소식에는 20대도 예약을 하고 가면 맞춰준다고 하네요. 일단 예약을 하고 간다고 합니다. 켈리지키미도 내일이죠. 내일 오후 9시, 화요일 오후 9시에 예약을 해놨어요. UOG 대학에 코로나 백신 1차 접종 예약을 해놨어요. 화이자를 맞을 예정이고, 그것도 제가 생방송으로 이렇게 유튜브로 올려드리도록 한번 해볼게요. 처음 맞았을 때 되게 아프다 그러던데 참아내야죠 뭐. 불안하긴 하지만 안 맞을 수도 없고, 그래서 한번 맞아보도록 할 거예요. 자, 버섯바위 왔어요. 자, 요거는 버섯처럼 생겼어요. 그래서 버섯바위라고 하고요. 달팽이 바위, 달팽이. 그죠? 달팽이 같죠? 예, 달팽이 바위. 자, 저쪽 넘어가자.
안 돼. 일로 와. 일로 와. 더 시원해. 일로 와. 아니야.
놀고 싶어서.
저기 가서 놀자. 물 되게 시원해. 들어갔어?
아니?
얘 엄청 잘 가.
그러게 얘는 되게 잘 가네, 자갈길을.
다리가 4개가. 우와, 이거 이뻐.
산호다, 산호 가져가고. 산호 볼까요? 산호 발견. 쉽게 발견하는 거예요.
초점이 안 맞아.
응? 지금 안 맞는데.
초점이 안 맞아. 조금. 더워. 땀이 나네.
<clears throat> 버섯바위를 지나서 좀 더 직진을 하면, 지금 5만치 더 가면 그러니까 잃어버린 연못이라는 그런 호수가 나와요. 예.
거기까지 갈까?
아니, 오늘은 여기까지. 힘들지 않을까? 갈래? 상관이 없는데. 자, 사람들이 많이 찍는 풍경 중에 하나가 여기입니다. 요게 포인트예요. 예, 그죠? 자, 구경하시고요. 버섯처럼 생긴.
아이고, 시원해? 진이야?
<clears throat> 돌아가는 길은 사유지인데요. 사유지 쪽으로 해서 한번 가볼게요. 길이 좋아요. 사유지로 오면 금방 갈 수 있어요. 이렇게. 길도 좋고. 진이! 뛰어! 말 잘 들어요. 뛰라면 뛰고. 얘 너무 행복해 보여.
이거 완전 잘 만나고 싶네. 그냥 일로 쭉 가면 한 1분이면 가는 거지? 그냥 천천히 가야지, 언니랑.
이쪽으로 가면 1분? 2분이면 가요. 예. 자, 진이는 이제 목줄을 풀어서 사람이 없어서 풀었어요. 예. 너무 멀리 못 가게 통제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아, 지금 저기네, 바로.
여기다 예전에 중국 사람이 호텔을 지으려고 이 땅을 샀대.
왜? 근데 왜 안 줬대?
지으려고 그러다가 코로나도 생기고 뭐도 생기고 하다 보니 좀 하루 이틀 늦어지다 보니 이렇게 된 것 같아요. 그 시내하고 접근성은 떨어지지만 풍경은 뭐 투몬보다도 훨씬 이쁜 풍경을 보여서.
기분이 좋으면 지그재그로 가. 뒤로 갔다 저로 갔다. 코코넛 가자.
너무 멋대로 가는 거 아닙니까? 제니! Stop! Stop, stop.
이런 거 참. 거기 아니지.
최고의 컨디션을 보이겠는 진이 양.
오늘도 잠 잘 자겠네.
내일은 병원 가야 되기 때문에.
근데 얘 병원 좋아해.
응?
그만! 뭐해? 먹으면 안 돼. 가. 가.
진이! Stop! Stop! Stop 시켜.
진이 일로 와, 이제. 일로 와! 일로 와.
훈련을 잠깐만 시켜야 돼, 그렇게.
일로 와. 진이! 일로 와. 말 안 듣는데?
혼내야지.
일로 와. 스탑! 그만! 진이 그만 가. 기다려. 아빠 딸이잖아. 아빠 딸들은 다 왜 그래?
그러게.
일로 와! 진이야!
말 징그럽게 안 듣네.
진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이 사람은 일로 와! 일로 와!
소리를 질러야지만이 시원합니다. 그늘이 져서 시원해요.
다 왔는 것 같아.
저기가 끝인가 보다. 아닌가?
우리가
더 가야 되네. 여기가 게이트만 열려 있으면 차 가지고 오면은, 아, 정말 요지인데요. 아주 좋습니다. 근데 사유지라는 것이 좀 안타깝네요. 이 도로만 내줘도 차량 진입만 된다 하더라도 굉장한 관광지로 각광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양쪽에 길이 있네. 응?
거기야. 그래도 1시간은 걸은 것 같은데?
그래?
우리 집에서 4시에 나왔잖아.
4시 좀 안 돼서 나왔지?
근데 지금 5시 10분이니까.
1시간 가량. 그지?
누구 똥이야? 아니야?
멧돼지 똥. 자, 끝이 보입니다.
멧돼지가 진이보다 덜 싸네.
응?
멧돼지가 진이보다 덜 싸.
응. 끝이 보여요. 게이트가 저 멀리 보이죠? 저 게이트가 탕기슨 비치로 다시 나오는, 주차장으로 나오는 길이에요. 아주 편안한 길로 왔죠? 예, 여기를 이용하시면 안 돼요. 사실은 남의 땅입니다. 자, 도착했어요. 켈리네 핑크색 차량이 보입니다. 완성했습니다. 집에서 4시가량에, 4시 조금 안 돼서 나왔어요. 근데 여기 도착하니까 5시 10분. 여유있게 사진 찍고 놀았는데도, 여유 있어요. 시간적으로. 한 1시간 정도 즐겼던 것 같아요. 예, 이로써, 버섯바위, 괌 버섯바위에 한번 다녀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물 안 먹어? 얼굴에 모래가 가득해.
자, 진이 양 갔다 와서 좀 아쉬운가 봐요. 물 먹으면 집에 가는 줄 알아서 물을 안 먹어요.
물 안 먹어?
자, 먹고 가자.
가자, 물.
먹어, 먹어.
물.
먹어도 가고 안 먹어도 갈 거야. 역시 말귀를 다 알아듣습니다. 아쉬워?
먹는 척만 했어.
오케이. 그래, 에피소드입니다.